모두가 꿈꾸던 내일을 시작합니다. 한 발 앞선 미래를 준비합니다. 사랑으로 세상을 감싸 안을 소중한 인재들과 만납니다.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로 향하고 있는 글로벌 명문 신학대학교, 침례신학대학교. 진리의 교육으로 한국 기독교 교육의 새로운 장을 펼쳐갑니다. 진리, 중생, 자유. 세 가지 교육 이념을 바탕으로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될 크리스천 리더를 키워내는 침례신학대학교는 신학과, 기독교 교육학과, 상담심리학과, 영어과, 사회복지학과, 유아교육과, 교회음악과, 피아노과 등 총 여덟 개 학과와 함께 이와 연계된 여섯 개 대학원의 석박사 과정을 통해 사회를 주도하는 기독교 인재를 배출하고 나아가 전세계 복음화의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심장부 대전에 위치한 침례신학대학교는 인근의 세종특별자치시, 국제과학비즈니스벨트, 대덕 알앤디 특구, 오송생명과학단지 등과 인접하고 있으며 전국 어디서나 두 시간대에 이동 가능한 편리한 접근성을 기반으로 하는 최고의 신학교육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신입생 전원이 입사 가능하며 함께 신앙공동체 생활을 할 수 있는 기숙사인 베델관, 영유아부터 사랑, 봉사, 감사의 기독교 정신을 실현하는 세종정부 청산의 올고운 어린이집과 침신유치원, 침례신학대학교의 선교운동을 활성화하는 세계선교훈련원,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송강사회복지관, 소통과 치유의 공간인 대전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등 대학 부속, 부설기관들과 연계된 현장 실습 활동 지원으로 참된 기독교 지도자를 양성하고 있으며 저렴한 등록금과 풍성한 장학제도를 마련해 보다 다양한 계층에게 교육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후원과 투자를 통해 우수 교수진을 확보하여 연구 증진과 수준 높은 교육 서비스 제공을 위해 끊임없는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미래 사회를 주도할 수준 높은 목회자 양성의 기틀을 마련합니다.
여기서 많이 나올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뜨거운 영성이 넘치는 캠퍼스. 침례신학대학교는 열린 대학 문화를 가꾸어 나가고 이를 통해 시민과 함께하는 대학, 봉사하는 대학으로 거듭나기 위해 대학 부흥회, 영성수련회, 교회 지원 전도단, 사회봉사단 파송, 침신인의 대축제 목산제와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하나 되어 행진하는 위드마라톤, 주민과 함께하는 침신인형극제와 찬양음악회 등 다양한 행사를 지속적으로 열고 있습니다. 교수와 학생 간의 일대일 멘토링 상담, 선후배 간 사삼이일제 등 교학 유신을 바탕으로 서로의 비전을 공유하고 신앙활동을 독려하는 침례신학대학교는 이를 원동력으로 만여 명의 동문들이 한국 기독교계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으며 현재 팔백여 명의 동문들이 세계 각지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고 실천하는 선교사로 맹활약하고 있습니다. 침례신학대학교는 세계를 가슴에 품는 글로벌 인재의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유학 가기 좋은 대학 환경을 만들어 아낌없는 지원을 펼치고 있습니다. 개신교 최대 교단인 미국 남침례교의 대학교들과 연계하여 교환학생, 공동학위과정 프로그램 등을 개발하고 미국 달라스 침례대학교, 골든게이트 침례대학교, 호주의 휘틀리대학교, 몰링대학교 등 세계 유수의 침례교 대학교들과 자매 결연을 통해 세계적인 신학대학으로 발전하기 위해 교류 협력하고 있습니다. 복음적 신학교육과 참된 인성으로 우수한 인재들을 위한 배움터를 실현합니다. 새로운 비전을 바탕으로 참된 지도자를 양성하는 침례신학대학교는 천구백오십삼 년 침례회 성경학원을 설립한 뒤 천구백칠십삼 년 사 년제 대학으로 승격되었습니다. 이후 천구백팔십 년 대학원과 신학대학원을 설립하고 천구백구십이 년 유성구 학의동으로 이전, 교명을 침례신학대학교로 변경하며 현재 수많은 재학생과 목회자들에게 교육의 기회를 제공하는 침례교단 유일의 신학교육기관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살아있는 신학교육을 실천하는 대학, 침례신학대학교는 앞으로도 세계복음화에 앞장서 나아가며 전 세계 크리스천 유학생들이 가장 많이 찾는 신학 한류의 중심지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더 큰 사랑의 실천으로 하나님께 인정받는 최고의 신학대학교로 거듭날 것입니다.
신학교육에 대한 여러분의 비전을 소중히 여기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여러분의 뜻을 모아 미래의 값진 결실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침례신학대학교에서 여러분의 꿈을 실현하십시오.
우리의 가슴 속에는 하나님의 지상명령을 품고 전 세계를 복음화할 열정과 용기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에 널리 전할 최고의 인재들이 있습니다. 사랑에 사람을 더합니다. 침례신학대학교.